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 우리가어느별에서 전주 부분을 다뤄보겠습니다. 한번 천천히 해드릴게요. 우리가 이렇게 되겠죠. 자, 첫 부분에 새끼손가락으로 반드시 하셔야 돼요. 1번 줄 3플랫 누르시고 아예 미리 2번 줄 3플랫 3번 손으로 누르시고 처음에 목받침 마디로 1번 3플랫 누르시죠. 치시고 3번 줄 개방현이 루트가 되니까 1번 3번 줄 동시에, 그러고 나서 2번 손가락으로 1번 줄 2플랫, 다시 3플랫, 그리고 2번 줄, 그러고 나서 다시 2번 손가락으로 4번 줄 3플랫 누르시고 4, 3, 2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 여기 끝나고 자, 1번 손으로 6번 줄 12플랫, 2번 손으로 3번 줄 12플랫. 뭐 바레를 하셔도 되는데 바레 좀 어려우니까 여기서 여기 좀 얘 기타가 현이 높아서 저는 이렇게 일부러 1번 손으로 6번 줄 12플랫, 2번 손으로 3번 줄 12플랫 누르고 6번, 3번 동시에 치시고 그 다음에 3번 줄 14플랫, 그러고 나서 2번 줄 12플랫, 15플랫 새끼손가락으로 바레라고 할 때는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 하시고 편하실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운지를 그대로 내려주시고 여기서는 이렇게 운지를 아예 6번 줄 11플랫, 4번 줄 13플랫, 3번 줄 12플랫, 2번 줄 13플랫 이렇게 누르시고 이렇게 쿵 따다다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쭉 끌어주고 그리고 나서 1번 줄 7플랫 5플랫 해주시고 자, 다시 7플랫을 누르시면서 4번 줄 개방현하고 하고 1번 손으로 3번, 1번 줄, 2번 줄 3플랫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2번 줄 치시고 3번 줄 개방현, 다시 2번 줄, 다시 1번 줄, 그 다음에 다시 이번엔 1번 줄 5플랫 3플랫 하고 다시 이 손을 이렇게 중심 옮겨주고 1, 2, 3번 줄 5플랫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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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르시고 4번 줄하고 동시에 1번 줄 동시에, 그리고 3번 줄, 그 다음에 3번 줄 7플랫, 2번 줄 5플랫, 다시 새끼손가락으로 5번, 2번 줄 8플랫, 그리고 나서 3번 줄 5플랫, 다시 손 떼고 2번 줄 5플랫, 3번 줄 5플랫, 그리고 D. 연결 천천히 해볼게요. 셋, 넷, 둘, 셋 하면서 노래가 우리 되겠죠. 자, 다시 한번 천천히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둘, 셋. 자, 네, 후주는 전주랑 똑같습니다. 전주가 그대로 하고 전주 끝나고 마지막에 D 하고 나서 리타르단도 천천히 기다렸다가 3번 줄 E 플랫, 2번 줄 개방현 하고 G를 잡고 하시면 되겠죠. 그냥 후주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 하면 되겠죠. 자, 이상으로 전주 및 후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